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이를 먹으며 실버 소리를 들을 때쯤 되면 남성들은 주로 전립선 비대증으로 아주 힘들어하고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여성들은 많은 분이 요실금으로 인해 많이 힘들어하더군요. 이러한 실버들을 위해 인천 기독교 종합병원 비뇨기과 전문의 김정엽 과장을 현종열 기자가 만나 증상과 치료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대부분 실버들이 대부분 전립선 비대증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것에 도움해 주실 수 있는 말씀을 한번 주시고요.
네. 전립선 비대증이라는 것 자체는요.
네.
보통 이제 나이가 50대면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50대면 50% 남자의 50% 정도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60대면 60%, 70대면 70% 정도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대부분 증상은 자주 소변을 보거나 밤에 많이 일어나서 소변을 보시거나 소변을 급해가지고 못 참아가지고 화장실, 대부분 전립선이 많이 커져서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전립선 자체가 커져 있지 않고 방광 자체 기능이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어요. 두 개가 같이 복합적으로 영향이 있는 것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이제 그런 증상들이 심해지고 내가 소변 보는데 불편한 느낌이 있고 그러면 우선은 병원을 찾아서 검사를 이제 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이런 증상, 소변 보는 그 배뇨 곤란의 증상은 시간이 점점 갈수록 더 심해지기 때문에 병원에서 검사를 하게 되는데, 검사하는 항목은 대부분 보면 처음에 물어보고 문진을 해보고 그 다음에 직장 수지 검사나 아니면 전립선 초음파나 뭐 혈액 검사 뭐 이런 것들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이제 전립선 비대증하고 또 별개로 전립선 암도 요즘에는 많기 때문에 혈액 검사에서 1차적으로 전립선 암을 우선은 스크리닝하고 처음에 스크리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더 만약에 필요하게 되면 더 많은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약이 상당히 좋은 약들이 많이 나와 있고 이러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약을 먼저 처음에 시도를 하고 전립선이 너무 많이 크시거나 그러면 수술적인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뭐 항상 수술을 한다고 해서 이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한다고 해서 다 좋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병원에 와서 전문의하고 상의를 잘 하시면 훨씬 더 소변 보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또 그 여자가 많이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요실금은 사실 남성 요실금도 있고 여성 요실금도 있긴 하는데, 대신 대부분 요실금 하면 이제 여성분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요.
되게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 옛날에 출산을 뭐 많이 아기를 낳으신 분들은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그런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그거하고 전혀 별개로 골반 근육이나 이런 것들이 약해지면서 아니면 방광 기능이 변하면서 그래서 요실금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크게 요실금을 분리를 하게 되는데 소변이 급해서 소변을 먼저 그냥 실례를 하는 경우 요실금, 절박성 요실금이라고 하고, 만약에 이제 내가 기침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이럴 때마다 조금씩 웃거나 이럴 때 생기는 거는 복압성 요실금, 즉 스트레스 요실금이라고 그래요. 이것들이 두 개가 혼합이 되면 복압성 요실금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치료 방법은 수술 및 뭐 약물 치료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복압성 요실금 같은 경우에는 순수하게 그것만 있다면 이제 수술하는 쪽을 권해드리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다른 절박성 요실금이나 아니면 같이 혼합된 요실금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1차적으로 약물 치료나 뭐 마그네틱 체어 같은 대증적인 요법을 쓰기도 해요. 네. 그래서 그것도 병원에서 좀 상의를 받으시고 자기의 증상에 맞게 치료를 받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